우리 교과서에는 탄소화합물은 나오지만 앞에 이름 붙이는 이런 것들 하나도 안 나와서 우리가 결국은 언젠가는 물질들 연구하거나 공부할 때 이름을 불러야 돼. 우리 책에서는 그냥 이름이 뭐야라고 이름을 딱 줬지 어떻게 붙이는 원칙이 있는지 하나도 설명하지 않아. 근데 탄소화합물 같은 경우 우리 이제 탄소화합물 배울 거니까 탄소화합물은 이름을 붙이는 원칙이 있거든. 그 원칙을 살짝 설명해 줄 거야. 그 원칙 중에 특별히 앞부분에 대한 원칙을 좀 설명을 할게. 탄소의 수에 따라 앞에 붙이는 게 결정이 돼. 접두어라고 하지 우리가. 탄소가 한 개 있냐, 두 개 있냐, 세 개 있냐, 네 개 있냐, 다섯 개 있냐, 여섯 개냐, 일곱 개냐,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뭐 탄소가 더 많을 수도 있어. 근데 보통 이 정도? 애들이 정말 이 열 개를 다 알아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데 그냥 화학원을 공부하는 개념으로만 치면 네 개까지만 알면 되고, 나중에 내가 화학을 좀 이렇게 좀 더 깊이 하고 싶어 그러면 열 개 정도까지는 알아두면 나오는 물질들 이름 보고 아, 탄소가 몇 개구나 이거 금방 판단할 수 있어. 앞에다가 뭐라고 붙이냐면 탄소가 하나면 앞에 메타라고 붙여요. 너희들 작년에 빈번하게 등장했던 물질 중에 이런 애가 있었어. 그치? 이 이름이 뭐야? 메테인이야. 탄소가 몇 개야? 하나. 탄소가 하나면 앞에다가 메타 붙여. 그리고 얘는 이렇게 생긴 요런, 그러니까 전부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형태인데 그런 애들은 이름의 뒷부분 접미어라고 하지. 뒷부분에 ane을 붙여. 그래서 앞에 탄소 하나인데 ane을 붙이는 종류다. 그래서 메테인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앞에가 탄소수가 몇 개이냐를 결정해주는 그런 말이다. 그거 알면은 어려울 게 없겠지. 탄소가 두 개면 에타를 붙여. 아까 선생님 썼던 물질 있지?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 탄소 몇 개야? 두 개지. 그러면 에티읒을 붙이고 얘는 알코올 종류인데 알코올은 니은 오를 뒤에다 붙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거야. 에티읒. 아, 탄소 두 개짜리 알코올이구나. 요렇게 이름 붙여줄 수 있는 거야. 그럼 붙이는 원칙, 우리가 명명법이라고 하는데 붙이는 몇 가지 원칙이 있어. 그래서 탄소가 몇 개냐에 따라서 앞에다 붙이는 것들을 이 열 개 정도가 있는데 세 개 있으면 프로파, 네 개 있으면 뷰타. 그래서 뷰테인 막 이런 거, 뭐 이런 거 나오거든. 너희들 이게 책에서 나중에 다룰 거야. 프로페인, 뷰테인 정도는 책에도 나와요. 그리고 다섯 개 펜타라고 하는데 맨날 이거 예를 들면 좀 웃기지만 미국 국방성이라고 하나? 그 펜타곤이라고 하잖아. 그 건물이 혹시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오각형으로 생겼어. 펜타가 오야. 오를 의미하는 접두어다. 이런 거. 여섯 개는 헥사, 일곱 개는 헵타, 여덟 개는 옥타. 문어가 영어로 뭐야? 문어.
문어 영어로 octopus지? 문어 다리 몇 개야? 여덟 개. 이 octa가 팔을 의미하는 접두어야. 약간 이런. 그 다음에 아홉 개 nona, 열 개 deca. Nona는 약간 nine 이거랑 약간 비슷한 어원이고 나노과학 막 이런 거 하잖아. 그런 이름의 어원과 같아. 그리고 그래서 나노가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거든. 그래서 그거랑 어원이 같아요. 그다음에 deca, 르네상스 시대 때 이렇게 여러 가지 문학 작품이 막 이렇게 발달하고 막 사람들이 작품을 내고 그랬을 때 데카메론이라는 소설이 나왔어. 근데 데카메론이 십 일 밤 동안 일어난 일을 적은 그런 이야기라고 하거든. 이 deca가 십을 의미해. 그래서 왜 우리 십 년 주기로 할 때 무슨 decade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어원하고 같아요. 여기 열 개를 다 외우지 않아도 괜찮고 니네가 네 개 정도는 반드시 알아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이제 화학 one에도 요 앞에 있는 요 이 접두어들이 등장하는 물질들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 정도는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할 것 같고, 탄소화합물 그 분류하는 법에 대한 것들은 설명하면서 중간중간에 좀 더 얘기할게.